미국에 오래 살아온 사람들은 다 안다. 노년에 들어서면 세상에 가장 고마운 돈이 소셜연금이라는 것을. 매달 정해진 날짜에 들어오는 그 금액은 누군가에게는 생계 그 자체이고 누군가에게는 마음을 붙잡아주는 마지막 안전망이다. 그런데 그 소중한 연금이 갑자기 멈출 수 있다는 사실을 아직도 많은 시니어들이 모른 채 살아간다. 더 무서운 것은 아무 예고 없이 멈추는 것이 아니라 작은 편지 한 장으로, 그것도 보통 사람들이 중요하게 느끼지 않는 어떤 문구 하나로 시작된다는 점이다. 봉투는 하얗고 글씨는 단순하지만 그 안에 적힌 말 한 줄이 사람의 노년을 흔든다. 어떤 사람에게는 잠을 빼앗고 어떤 사람에게는 며칠 동안 밥맛을 잃게 만든다. 그 편지를 받아본 사람들은 말한다. 그 앞에 서 있는 동안 심장이 쿵하고 내려앉는 느낌이었다고. 그동안 당연하게 생각해왔던 연금이 사실 얼마나 예민한 제도 위에 서 있었는지를 그제야 깨닫곤 한다. 미국의 겨울은 유난히 바람이 차갑다. 캘리포니아의 따뜻한 햇살도 곳곳에서 불어오는 경제적 불안을 완전히 지워주지는 못한다. 특히 노년의 삶은 작은 변화에도 흔들린다. 병원비가 조금만 올라가도 부담이 되고 전기요금이 조금만 많아져도 걱정이 된다. 이런 상황에서 사회보장국에서 날아온 편지 하나는 삶의 균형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만큼 큰 충격으로 다가온다. 많은 시니어들은 평생 성실하게 일했고 세금을 꼬박꼬박 냈으며 그 덕분에 소셜연금을 받는다고 믿는다. 그래서 나는 잘못한 것도 없고 무슨 문제가 있겠느냐는 마음이 있다. 하지만 제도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기록이 조금만 어긋나도, 은행 정보가 조금만 달라도, 주소가 시스템에서 정확히 읽히지 않아도 사회보장국은 지급을 멈춘다. 멈추기 전에 반드시 보내는 것이 바로 그 편지다. Notice of Planned Action 혹은 Proposed Suspension Notice. 이 편지를 받고도 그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 어떤 분들은 단순 안내문인 줄 알고 서랍 속에 넣어두고, 어떤 분들은 우체통에서 발견하고도 시간이 지나서야 기억해낸다. 그러나 이 편지는 서랍 속에 넣어두는 순간 당신의 연금이 멈출 수 있다는 신호다. 기한 안에 응답하지 않으면 지급이 중단되는 절차가 자동으로 진행된다. 이 편지를 처음 받아본 시니어들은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도 모른 채 생활비가 갑자기 사라지는 경험을 한다. 이제 실제로 이 편지를 받고 혼란과 두려움을 겪은 세 시니어의 이야기를 통해 이 일이 얼마나 현실적인지, 어떤 이유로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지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려 한다. 첫 번째 이야기는 뉴저지에 사는 일흔여덟 살 김은숙 씨다. 김 씨는 평생 남편과 함께 작은 세탁소를 운영했고 자녀들을 다 키워낸 뒤 조용히 노년을 보내고 있었다. 몇 해 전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부터는 그녀에게 소셜연금이 거의 유일한 수입이 되었다. 매달 들어오는 연금은 크지 않았지만 전기요금과 약값, 식비를 계산하며 그래도 이 돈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스스로를 다독였다. 그러던 어느 날 우편함에 도착한 편지 한 장이 그녀의 일상을 바꿔놓았다. 봉투 위에는 Social Security Administration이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다. 김 씨는 이런 편지를 받아본 적이 없었기에 불안한 마음으로 봉투를 열었다. 안에는 주소 확인이 필요하다는 문구와 함께 응답하지 않으면 지급이 중단될 수 있다는 안내가 있었다. 김 씨는 며칠 동안 답장을 보내야 한다는 사실을 잊고 있었다. 그 사이에 다음 달 연금 지급일이 다가왔고 그날 그녀의 은행 계좌에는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았다. 그제야 편지 내용이 떠올랐고 지역 사무소에 연락했을 때 이미 지급 중단 절차가 진행된 상태였다. 주소 불일치는 누락된 아파트 번호 때문이었다. 그 작은 숫자 하나가 김 씨의 한 달 생계를 막아버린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는 캘리포니아에 사는 일흔두 살 박노인 씨의 경험이다. 박 씨는 최근 은행에서 새로운 계좌를 만들었다. 기존 계좌는 관리가 불편했고 수수료가 더 저렴한 계좌로 변경하고 싶었다. 은행 직원이 계좌 변경을 도와주었고 박 씨는 당연히 소셜연금도 새 계좌로 들어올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 사회보장국 시스템에서 새 계좌 정보가 정확히 검증되지 못했고 이름 표기의 작은 차이 때문이었다. 박 씨의 은행 계좌에는 여전히 중간 이름이 들어있었지만 사회보장국 기록에는 중간 이름이 없었다. 그 작은 차이 하나가 지급 실패를 만들어냈다. 며칠 뒤 박 씨는 Notice of Planned Action이라는 편지를 받았다. 은행 계좌 정보 검증에 실패했다는 내용과 함께 삼십 일 안에 응답하지 않으면 지급이 중단될 수 있다는 문구가 적혀 있었다. 박 씨는 이 편지가 단순 안내문인 줄 알고 서랍에 넣어두었다. 그리고 한 달 뒤 그의 연금은 실제로 멈추었다. 지역사무소에 가서 본인 확인과 계좌 검증을 다시 하고 난 뒤에야 소급 지급을 받을 수 있었지만 그동안 그는 전기요금과 약값을 카드 빚으로 막아야 했다. 세 번째 이야기는 플로리다에 사는 일흔다섯 살 최정호 씨의 경우다. 최 씨는 평생 금융거래와는 거리가 먼 사람으로 어떤 변화도 조심스럽게 처리하는 스타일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생전 처음 보는 통지서를 받았다. 소득 기록이 사회보장국 정보와 맞지 않는다는 내용이었다. 문제를 확인해보니 은행에서 발행된 이자 소득 몇 달러가 잘못된 금액으로 보고된 것이 원인이었다. 그 돈은 너무 작아서 최 씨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지만 사회보장국은 다르게 판단했다. 기록 불일치는 잠재적인 과지급 위험이 있다고 보고 정확한 소득 확인이 될 때까지 지급 중단 절차를 시작한 것이다. 최 씨는 이 사실을 몰랐고 응답하지 않으면 연금이 멈출 수 있다는 편지 속 중요한 문장을 지나쳐버렸다. 실제로 다음 달 연금이 지급되지 않자 그는 놀라 지역사무소에 연락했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한 달이나 걸렸다. 그 작은 이자 몇 달러가 그의 생활비 전체를 뒤흔든 것이다. 이 세 사람의 이야기는 모두 다르지만 공통점이 있다. 그들은 잘못한 것이 없었다. 누구도 제도를 악용하거나 무언가를 숨기려 한 것이 아니었다. 단지 기록이 조금 달랐고 주소가 조금 틀렸고 계좌 정보가 정확히 읽히지 않았을 뿐이다. 그러나 사회보장국의 시스템은 숫자와 기록으로 움직인다. 감정이 없고 인간적인 사정도 고려하지 않는다. 기록이 정확히 맞지 않으면 연금 지급은 멈춘다. 그 절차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보내는 편지가 바로 Notice of Planned Action 또는 Proposed Suspension Notice다. 이 편지는 경고라기보다는 최종 안내에 가깝다. 삼십 일 안에 응답하지 않으면 시스템은 자동으로 지급을 중단한다. 이제부터는 이 통지서가 왜 발송되는지 시니어들이 반드시 이해해야 할 네 가지 정확한 이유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를 전문가의 시선에서 차분히 정리해 보려 한다. 먼저 주소 문제다. 사회보장국은 모든 연금 수령자의 주소를 가장 중요한 정보로 관리한다. 이 주소는 우편 배달만을 위한 정보가 아니라 신원 확인과 연금 지급 자격 확인의 근거가 된다. 따라서 주소가 불일치하거나 메일이 반송되면 시스템은 그 사람의 신원을 정확히 확인할 수 없다고 판단한다. 아파트 번호 하나만 누락되어도 건물 내에서 어느 세대로 보내야 하는지 확인할 수 없고 배달이 실패하면 사회보장국은 위험 신호로 본다. 이런 경우 Notice of Planned Action이 발송되고 기한 내 응답이 없으면 지급 중단 절차가 자동으로 진행된다. 두 번째는 은행 계좌 정보 검증 실패다. 소셜연금은 대부분 자동 입금 방식으로 지급되기 때문에 계좌 정보가 정확해야 한다. 계좌번호가 한 자리만 틀려도, 이름이 기록과 조금만 달라도, 은행과 사회보장국 시스템 중 한 곳이라도 오류가 있으면 지급 실패가 발생한다. 지급 실패가 발생하면 시스템은 이를 보안 위험으로 인식하고 계좌 정보 확인을 요구하는 통지서를 보낸다. 새로운 계좌로 변경할 때는 반드시 사회보장국에 직접 확인해야 하며 은행에서 변경했다고 해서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것이 아니다. 세 번째는 소득 기록의 불일치다. 사회보장국의 기록은 미국 국세청 아이알에스에서 넘어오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업데이트된다. 따라서 아이알에스 기록과 사회보장국 기록이 조금만 달라도 시스템은 과지급 위험이 있다고 판단한다. 이자 소득 몇 달러, 배당금 소액 오기재, 은행의 오류, 이런 모든 것이 지급 중단 절차의 원인이 될 수 있다. Notice of Planned Action이 이 사유로 발송된다는 것은 소득 차이를 직접 확인해야 한다는 의미이며 이는 일종의 안전장치다. 그러나 이를 무시하면 연금 지급은 실제로 중단된다. 네 번째는 신원 도용 또는 보안 의심이다. 최근 몇 년 동안 사회보장국은 보안 강화 조치를 늘리고 있다. 누군가 계정에 로그인하려 한 흔적이 있거나 낯선 아이피에서 접근한 기록이 있거나 공용 와이파이에서 접속한 흔적이 남으면 시스템은 이를 위험 신호로 분류한다. 이때는 연금 지급을 유지하기 위해 본인 확인 절차가 필수다. 따라서 Notice of Planned Action이 발송되며 응답하지 않으면 시스템은 지급을 중단한다. 이 네 가지 사유는 모두 실제로 많은 시니어들에게 발생하는 문제다. 특히 주소 문제와 계좌 정보 불일치는 가장 흔한 사유이며 그 다음이 소득 기록 불일치, 그리고 보안 의심이다. 이제 시니어들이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 Notice of Planned Action은 단순 안내문이 아니다. 이 편지는 연금 지급이 멈출 수 있다는 마지막 경고이며 삼십 일 내에 반드시 응답해야 하는 의무를 암시한다. 기한을 넘기면 지급은 실제로 중단되며 이를 되돌리기 위해서는 지역 사무소 방문, 본인 확인 절차, 문서 제출 등 여러 단계를 다시 거쳐야 한다. 문제를 해결하면 소급 지급은 가능하지만 그 사이의 생활비 공백은 그 어떤 제도도 채워주지 못한다. 시스템은 사람의 사정을 고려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이 편지를 받았을 때 시니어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 첫째, 우편을 받는 즉시 열어야 한다. 그리고 읽기 어려운 문구가 있더라도 그 안에서 가장 중요한 문장은 단 하나다. 삼십 일 안에 응답하지 않으면 Benefits may stop. 이 문장을 찾았다면 즉시 사회보장국에 연락해야 한다. 둘째, 편지에 적힌 문의 번호로 전화하거나 지역사무소에 직접 방문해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야 한다. 셋째, 주소를 정리해야 한다. 아파트 번호를 포함한 모든 정보를 정확하게 입력했는지, 우편물이 정상적으로 배달되는지 확인해야 한다. 넷째, 계좌 정보를 점검해야 한다. Routing number와 어카운트 넘버가 정확한지, 계좌 이름이 사회보장국 기록과 일치하는지 확인해야 한다. 다섯 번째, 아이알에스 기록과 사회보장국 기록이 다른 경우 은행이나 세무 담당자를 통해 정확한 금액을 확인한 뒤 필요한 문서를 제출해야 한다. 여섯 번째, 보안 의심이 있는 경우 본인 확인 절차를 거쳐 계정을 보호하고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이 모든 절차는 어렵지 않지만 가장 위험한 것은 편지를 무시하는 것이다. Notice of Planned Action은 무서운 편지가 아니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이 편지를 받았다는 것은 시스템에서 당신의 기록이 어딘가 맞지 않는다는 뜻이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전까지 연금 지급을 멈출 수 있다는 의미다. 따라서 편지를 받는 순간 그 즉시 대응해야 한다. 노년에 들어서면 많은 사람들이 말한다. 이제는 제도가 알아서 해주겠지. 이제는 실수할 일이 없겠지. 하지만 미국의 시스템은 생각보다 더 정교하고 생각보다 더 예민하다. 작은 오타 하나로, 계좌 이름의 철자 차이로, 이자 몇 달러 차이로도 연금은 멈춘다. 그렇다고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문제를 알고 있다면, 응답만 한다면 연금은 다시 돌아온다. 기록이 일치하면 문제는 해결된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편지를 열고 읽고 삼십 일 안에 응답할 때만 가능한 이야기다. 그래서 이 영상은 시니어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 Notice of Planned Action을 받았다면 그것은 누군가의 잘못이 아니라 기록을 다시 확인하라는 제도의 요구다. 그 요구를 무시하면 연금은 멈추고 응답하면 다시 돌아온다. 그러니 이 편지가 도착했다면 하루라도 늦추지 말고 반드시 응답하자. 그것이 당신의 노년을 지키는 가장 빠르고 가장 안전한 방법이다. 전문가의 시선으로 이 통지서를 다시 들여다보면 많은 시니어들이 왜 이 문제에 계속 걸리는지, 그리고 어떤 준비를 해야 이 상황을 막을 수 있는지 조금 더 명확하게 보인다. 소셜연금은 단순한 복지금이 아니라 평생 쌓아온 기록을 기반으로 설계된 제도다. 그래서 작은 기록의 차이에도 시스템은 즉각 반응한다. 이 통지서가 발송된다는 것은 사회보장국이 당신의 기록 중 하나 이상에서 확인이 필요하다고 판단한 것이다. 이 칼럼에서는 소셜연금 지급 중단 예고 통지서가 왜 발송되는지, 그 안에 담긴 메시지가 무엇인지, 그리고 시니어들이 실제로 어떤 대응을 해야 하는지를 한 단계씩 차근히 풀어보려 한다. 가장 먼저 이해해야 하는 것은 Notice of Planned Action 또는 Proposed Suspension Notice가 단순 알림이 아니라 법적으로 정해진 절차라는 점이다. 사회보장국은 사람의 연금을 중단하기 전에 반드시 사전 예고를 해야 한다. 이 사전 예고가 바로 이 통지서다. 이 편지를 보내는 순간 시스템은 이미 지급 중단 준비에 들어갔다고 볼 수 있다. 즉 이 편지는 문제가 발견되었으며 이 문제를 해결할 기회를 삼십 일 동안 주겠다는 의미다. 삼십 일이라는 기간은 시스템이 자동으로 사용하는 시간표이기 때문에 하루라도 넘기면 뒷단에서는 지급 중단 지시가 내려간다. 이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매우 적다. 이제 지급 중단의 네 가지 핵심 사유를 전문가 관점에서 조금 더 깊이 분석해보자. 첫 번째는 주소 불일치 문제다. 주소는 단순한 배달 정보가 아니다. 사회보장국 기록의 가장 중요한 기준점이다. 왜냐하면 연금을 지급하는 과정에서 시스템은 수령자의 신원을 먼저 확인해야 하는데 이 신원 확인의 출발점이 바로 주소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주소가 정확하지 않으면 시스템은 이 사람의 정보를 신뢰할 수 없다고 판단한다. 미국 주소 체계는 아파트 번호 하나, 건물 번호의 철자 하나, 도로명 표기의 차이, 이런 작은 부분도 시스템 오류를 만들 수 있다. 특히 한인 시니어들의 경우 아파트 번호를 단순히 숫자로만 적거나 스페이스를 빼먹거나 영문 약자를 잘못 입력하는 경우가 많다. 이런 작은 차이가 우편 배달 실패로 이어지고 배달 실패가 반복되면 시스템은 연금 수령자가 실제로 그 주소에 살고 있는지 확인할 수 없다고 판단한다. 그래서 Notice of Planned Action이 발송되는 것이다. 편지를 받고도 응답하지 않으면 시스템은 수령자가 더 이상 그 주소에 살지 않는다고 판단해 지급을 중단한다. 따라서 주소 관리는 단순 행정 절차가 아니라 연금 유지 자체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다. 두 번째는 은행 계좌 정보 검증 실패다. 소셜연금은 자동 입금 방식으로 지급되기 때문에 은행 정보가 정확해야만 한다. 계좌번호가 틀리거나 라우팅 넘버가 정확하지 않거나 계좌 이름이 사회보장국 기록과 조금만 다르면 지급 실패가 발생한다. 지급 실패가 발생하면 시스템은 즉시 지급 보류 상태로 전환한다. 보류는 일시적이지만 응답이 없으면 중단으로 넘어간다. 문제는 사람의 계좌 정보와 사회보장국 시스템이 연결되는 과정이 생각보다 더 복잡하다는 점이다. 은행에서 정보를 변경했다고 해서 그 정보가 사회보장국으로 자동 전달되는 것이 아니다. 은행은 단순히 계좌를 관리하는 기관이고 소셜연금 지급은 연방 시스템의 검증을 따로 거쳐야 한다. 그래서 계좌 변경을 할 때는 반드시 사회보장국에 직접 업데이트를 해야 한다. 이 사실을 모르는 시니어들이 많다. 박노인 씨의 사례처럼 은행 이름 표기나 중간 이름 유무가 다르면 시스템은 이를 다른 사람의 계좌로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보안 위험을 감지하고 지급을 멈춘다. 이때 발송되는 편지가 바로 Notice of Planned Action이다. 계좌 정보를 최신 상태로 유지하는 것, 그리고 변경 시 반드시 에스에스에이에 직접 신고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연금 유지의 기본 원칙이다. 세 번째는 소득 기록의 불일치다. 사회보장국은 아이알에스 기록을 기반으로 사람의 소득 이력을 추적한다. 따라서 아이알에스 기록과 사회보장국 기록이 조금이라도 다르면 시스템은 과지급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한다. 예를 들어 은행에서 발행하는 천구십구 아이엔티의 이자 금액이 몇 달러라도 다르게 입력되면 그 정보는 그대로 아이알에스로 보고되며 아이알에스와 에스에스에이 기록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신호가 만들어진다. 이 신호는 단순 오류로 보이지 않는다. 시스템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실제 소득을 정확히 보고했는지 확인해야 하는 상황으로 인식한다. 그렇기 때문에 Notice of Planned Action이 발송된다. 사람들은 몇 달러 차이가 왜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치냐고 묻지만 제도는 일관된 기준을 적용해야 하므로 소액이라도 차이가 나면 모두 검증 절차에 들어간다. 이 절차는 시니어에게 불편함을 주지만 잘못된 기록을 장기간 방치하는 것보다 이런 방식이 더 안전하다고 사회보장국은 판단한다. 따라서 소득 기록은 매년 세금 보고가 끝나면 한 번 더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은행에서 받은 서류가 제대로 보고되었는지, 금액이 정확한지, 필요한 기록이 누락되지 않았는지 이런 점들을 점검하면 미리 문제를 막을 수 있다. 네 번째는 보안 의심이다. 이 부분은 최근 들어 더욱 중요해지고 있는 요소다. 온라인 계정 사용이 늘어나고 해킹 위험이 높아지면서 사회보장국은 보안 검사를 강화하고 있다. 예를 들어 사람이 자신의 온라인 계정에 로그인하는 과정에서 비밀번호를 여러 번 틀리면 시스템은 이를 해킹 시도로 볼 수 있다. 낯선 지역에서 로그인 시도가 있거나 공용 와이파이에서 접속한 기록이 남으면 시스템은 보안 위험을 탐지하고 본인 확인을 요구한다. 이때 발송되는 편지가 Notice of Planned Action이다. 이 편지를 받고도 응답하지 않으면 지급은 중단된다. 보안 문제가 생기면 시스템은 사람의 생계보다 계정 보호를 우선한다. 따라서 시니어들은 온라인 계정 정보를 안전하게 관리해야 하며 비밀번호는 주기적으로 변경하고 공용 와이파이 사용은 최대한 줄이는 것이 좋다. 전문가의 시선에서 보면 Notice of Planned Action은 시스템이 이상 신호를 감지했을 때 연금 지급을 중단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보내는 기회다. 이 편지를 무시하면 지급 중단은 거의 확정된다. 하지만 편지 내용에 따라 적절히 대응하면 대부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사람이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시스템이 먼저 움직이지 않도록 기한 안에 응답하는 것이다. 이 원칙만 지키면 연금은 멈추지 않는다. 그러면 시니어들은 이 편지를 받았을 때 어떤 전략으로 대응해야 할까? 먼저 편지를 받는 즉시 통지서의 날짜와 응답 기한을 확인해야 한다. 응답 기한은 대부분 삼십 일로 정해져 있지만 편지 발송 날짜와 실제 우편 도착 날짜 사이에 시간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실제로 남은 시간은 더 짧을 수 있다. 따라서 가능한 한 빨리 대응해야 한다. 주소 문제라면 현재 주소가 정확한지, 아파트 번호나 스위트 번호가 빠지지 않았는지, 건물 이름이 필요한지, 지역 우체국에서 배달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지 이런 사항들을 점검해야 한다. 특히 아파트 단지에 거주하는 시니어들은 배달 오류가 잦기 때문에 주소 표기 방식에 더욱 신경 써야 한다. 계좌 문제라면 은행에 직접 방문하여 계좌 정보가 정확한지, 라우팅 넘버와 어카운트 넘버에 오류가 없는지, 계좌의 명의가 사회보장국 기록과 일치하는지 확인해야 한다. 이 과정에서 은행 직원에게 사회보장국에서 계좌 검증을 요청했다는 사실을 설명하면 더 정확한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소득 기록 불일치 문제라면 가장 먼저 은행 또는 금융기관에서 받은 모든 서류를 정리해야 한다. 특히 천구십구 양식은 작은 차이도 시스템 오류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각 금액이 정확히 아이알에스에 보고되었는지, 필요한 기록이 누락되지 않았는지 확인해야 한다. 필요하다면 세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정확한 기록을 사회보장국에 제출해야 한다. 보안 문제라면 사회보장국 사무소를 방문하여 본인 확인 절차를 수행해야 한다. 이 과정에서 신분증, 거주 확인 서류, 은행 정보, 이런 문서들을 미리 준비하면 절차가 더 빨리 진행된다. 온라인 계정의 비밀번호를 변경하고 보안 설정을 강화하는 것도 중요하다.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정확하게 제공하는 것이다. 사회보장국은 큰 설명보다는 정확한 문서 한 장을 더 신뢰한다. 따라서 가능한 한 많은 증빙을 준비하는 것이 문제를 더 빨리 해결하는 방법이다. 전문가 관점에서 보면 Notice of Planned Action은 사람들에게 큰 부담과 두려움을 줄 수 있지만 문제를 해결할 기회라는 점에서 긍정적인 측면도 있다. 이 편지가 발송되지 않고 바로 지급 중단이 이루어진다면 사람들은 이유도 모른 채 생활비가 사라지는 상황을 맞이할 수 있다. 그러나 이 편지가 발송되는 과정은 시스템이 사람에게 기회를 주는 절차다. 기록을 정리할 수 있고 누락된 정보를 다시 제출할 수 있고 주소와 계좌 정보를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이다. 이 시간을 잘 활용하면 연금은 안전하게 유지할 수 있다. 또한 시니어들이 미리 준비하면 이 편지를 받을 가능성을 줄일 수 있다. 주소가 바뀌면 우체국이 아니라 사회보장국에도 반드시 업데이트해야 한다. 계좌를 변경할 때는 은행뿐 아니라 사회보장국에도 반드시 신고해야 한다. 세금 보고가 끝난 후에는 소득 기록이 정확히 보고되었는지 은행 서류와 아이알에스 기록을 비교해야 한다. 온라인 계정은 강력한 비밀번호를 사용하고 공용 와이파이 접속을 피해야 한다. 이런 작은 준비가 미래의 큰 문제를 막는다. 마지막으로 시니어들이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규칙이 있다. Notice of Planned Action은 절대로 나중으로 미룰 수 있는 편지가 아니다. 이 편지를 받았다는 것은 문제가 이미 시작되었다는 뜻이며 해결하지 않으면 시스템은 지급을 중단할 것이다. 그러나 기한 안에 대응하면 대부분의 문제는 크게 어렵지 않게 해결된다. 연금은 다시 돌아오고 생활은 다시 안정된다. 그래서 이 칼럼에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말은 이것이다. 편지를 받았다면 그날 바로 대응하자. 그것이 당신의 노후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